출조를 합시다, 여러분. 뭐야? 하하, 또 어쩔 수 없이 이거 들고 나가봐야겠네. 마늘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카고 낚시에서 다진 마늘을 써가지고 낚시를 했지 않습니까? 오늘은 이제 갯바위에서 마늘 밑밥의 이제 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갯바위에서 요 많이 원하시더라고. 제가 이제 들은 정보에 요 지금 남해 동부권에 콩갱이라 하죠. 전갱이 치어들이 점령을 했답니다. 요거 들어오면 낚시 안 되거든. 그래서 제가 요 마늘 다진 마늘에 깐 마늘을 칼로 싹 잘라 가지고 미끼로 써볼 거예요. 이게 생각보다 딱딱하거든요. 잡어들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딱딱한데 뭐 감성돔은 먹냐 이래 하잖아요. 감성돔들은 홍합 껍데기도 먹는 아들입니다. 충분히 감성돔만 있다면은 이 미끼가 통할 거라 생각해서 잡어 극복용 미끼로 마늘을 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엄청 확률이 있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은 앞전에 배를 갈라봤잖아요. 배를 갈라보니까 압맥이 있어야 되는데 다진 마늘이 있었다 이거지. 뭐냐, 압맥보다 감성돔이 다진 마늘을 더 좋아한다. 마늘을 더 좋아한다. <laughs> 자, 이거 갖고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오늘 도마 대용을 쓰려고요. 유리병을 들고 왔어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옥수수 끼듯이 마늘을 끼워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될 것 같은데. 될 것 같아. 좋네. 제가 오늘 준비해온 밑밥에 다진 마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써봤는데 냄새 지긴데. 고기 있으면 무조건 먹는다. 원래 이제 밑밥 바로 겨우면 이제 수분도 없고 좀 그렇잖아요. 겨울에 물 대신에 이제 이게 다진 마늘 넣는 거예요. 이러면은 야, 이 냄새 와, 좋다 좋다. 솔직히 이게 긴가민가 하면서 했지만은 마늘을 먹을 줄 몰랐네. 감성돔이 진짜 안 먹는 게 없대 야들은. 끝. 이 육안상으로 비슷하거든. 비슷한데 와, 밑밥 냄새는 절대 안 납니다. 마늘 냄새밖에 안 나. 야, 여기 뭐 전갱이 어마무시하네. 여기 어마무시해. 보이죠? 어마무시합니다. 예. 하지만 저는 올여름에 뭘 상대를 했습니까? 독가시치를 상대했던 사람이거든. 이런 잡은 뭐 아무것도 아니지. 그러고 이제 제가 한번 던져봤는데 괜찮네. 마늘 미끼. 마늘 미끼 괜찮아요. 달라는 들어. 달라는 드는데 못 먹어. 왜냐? 맛을 보면 맵거든. 이제 오늘 마늘 미끼 이렇게 쓸 거예요. 이렇게 옥수수처럼 달아가지고 감성돔이 있다 분명히 물어줄 겁니다. 대신에 이제 마늘이 좀 딱딱하거든요. 그래서 바늘 끝은 나오게 이렇게 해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채비는 끄신바리찌, 끄신바리찌로 해서 끄신바리 낚시로 오늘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어가 많아 가지고 밑밥은 제가 던질 수 있는 최대한 멀리 던지고요. 거기 잡어를 모아 놓고 제가 채비를 더 멀리 던져서 채비가 지금 앞쪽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. 들어오면서 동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. 이게 힘으로 하면 안 돼. 이게 대탄력으로 던져야 돼. 힘으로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대탄력으로. 자, 오늘 마늘 미끼까지 먹는다. 뭐 거의 뭐 이제 마늘 신드롬 일어나는 겁니다. <laughs> 해봅시다, 해봅시다. 아, 한 마리 잡혀야 되는데. 뭐 여러분들이 요즘에 제가 좀 고기 좀 잡는다고 뭐 이제 좀 마음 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1월 1일 저 멀리 완도 다랑도 가서요 꽝을 치고 왔고요. 어저께죠. 어저께 황제도로 가서 꽝을 치고 왔습니다. 야, 그래서 오늘 이제 피곤해서 오후 출조를 한 건데, 여러분들 이런 거 슬퍼하지만 저 꽝 많이 칩니다. 예. 근데 이제 컨텐츠상 잡은 영상을 좀 올리는 게 좀 좋을 만한 영상들은 잡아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지. 막 내가 뭐 어디 뭐 프로도 아니고, 그죠? 뭐 맨날 잡습니까? 아닙니다. 걱정하지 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대신 오늘은 고기를 잡든 못 잡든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의 마늘에 대한 환상도 좀 깨드려야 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추자도로 가거든요. 추자도 가기 전에 업로드를 하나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업로드 공백이 없게끔 그렇게 준비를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꽝을 치도 올리겠다. 이 말씀 전하면서 오늘 한 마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마늘 그대로 올라오죠. 못 먹는다 소리라. 저 쫓겨난 저런 잡어들은 못 먹는다. 맵거든. 애기들은 먹는 거 아니거든. 자, 여러분, 우리 이왕 이래 된 거, 요 마늘 있죠? 요 마늘이 잡어가 먹나 안 먹나 한번 봅시다. 저 여기 있죠, 여기 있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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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달라는 들어. 달라는 드는데 못 먹죠. 봐라, 봐라, 봐라. 먹네. 근데 이봐라. 묵다가 이 아들이 먹는 게 아니니까 갚인다, 없어진다. 이봐라. 맵거든. 맵거든. 저가 묻어. 물을 게 아니다. 오케이. 자, 자기들도 이제 물을 게 아니다 이 생각하는 거지. 그럼 옥수수 한번 써봅시다. 옥수수. 옥수수 있죠? 옥수수. 달라드는데, 이것도 잘 못 먹는데? 잘 못 먹어. 뭐 마늘하고 비슷한데? 어? 뭐야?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못 잡을 것 같아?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거 잡았다 해가지고 너무 따라하지 마십시오. 아시겠죠? 부담스럽다. 안 잡히면 어쩌려고.
적당히, 적당히 아시죠? 적당히, 적당선에서, 상식선에서. 저는 촬영을 위해서 하는 거고 궁금증을 이렇게 좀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, 그 뭐 따라하지 마십시오. 예. 미끼 무조건 달려오네. 미끼 무조건 달려오죠. 잡어는 무조건 피한다. 이건 확실합니다. 이제 감시만 물면 되는데 입질이 너무 없어요. 너무 없어. 안 되네. <laughs> 그래서 지금 보면 3시 반이거든요. 지금도 약속의 시간이다. 자, 이거 한번 더 해볼게요. 1시간 반만 딱 바짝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. 마늘에 전갱이 묶는데. 아, 옥수수구나. 야, 이거 대단하네, 이것들. 가가봐라. 가가라, 가가라. 가가라. 야, 씨 대단하다. 가가라, 가가라. 가가, 가가, 가가. 자, 가가라. 가자, 가라. 야. 그래, 가라, 가가라. 야. 하나 줬다, 이.
오빠 자, 이거 먹고 추자도 가서는 마늘 그거 쓰지 말래. 돈이 어디 남아 도나.
다음 영상은 이제 추자도 영상이 될 겁니다.